시험 시작 시간은 10시인데 9시 20분부터 입실을 시작하거든요. 이제 감독관이 1번 이리로 오세요. 그러면 이제 번호표를 보고 내 번호 순서대로 가면은 그 앞에 서는 거예요. 그러면 감독관이 이제 양팔을 벌리라고 해요. 양팔을 벌리면 이제 금속 탐지기로 이렇게 그 영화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검사를 하고요. 그다음에 그 호주머니를 다 뒤집어 까라고 해요. 그리고 외투 입고 있으신 분들은 사물함에 다 넣으라고 말씀 주시고요. 그리고 손도 이렇게 걷어가지고 손목시계 있는지 없는지도 다 검사를 하세요. 금속 탐지기랑 소지품 검사를 마치고 나면은 그 바로 앞에 신분 확인하시는 곳으로 가셔야 돼요. 그러면 여권이랑 작성해둔 서약서랑 번호표를 가지고 앞에 내거든요. 그러면 그분이 이제 여권 사진이랑 저랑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사진을 찍어요. 웹캠으로 사진을 찍는데 저는 처음에 좀 당황했어요. 왜냐면 이제 공부하느라고 전혀 얼굴에 신경을 못 쓰고 왔는데 다짜고짜 사진을 찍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총 4번 시험을 봤는데 얼굴이 아주 갈수록 처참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earplug랑 인공 눈물은 말씀을 드려야 돼요. 그러면 그 시험 감독관이 그 종이 귀퉁이에다가 earplug 이렇게 쓰더라고요. ETS에 따로 고지가 된다고 합니다. 이제 신분 확인을 마쳤으면 이제 몇 번 좌석으로 가세요라고 말씀을 주세요. 그러면 그 바로 고사실로 들어갑니다. 보면은 책상이 되게 좁진 않고 딱 적당해요. 칸막이도 좀 높은 편이어서 그러니까 거기서 이렇게 시험 문제를 풀면은 푹 파묻혀가지고 다른 주위의 시선이 다 차단이 돼서 집중하기에 되게 좋은 책상이에요. 근데 책상이 그 서랍식이라서 키보드가 좀 밑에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서랍 있는 거를 책상 위로 올려서 하다가 줄이 좀 짧아가지고 막 이렇게 좀 약간 그렇긴 했는데 약간 그런 점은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키보드는 그 키캡이 두꺼운 그 까만색 그 유선 키보드 있잖아요. 그거라서 노트북 키캡으로 연습하시던 분들한테는 조금 적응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모니터는 한 20인치 정도 되는 건데 뭐 그렇게 뭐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너무 작지도 않고 그래서 그 지문을 한눈에 보기에는 되게 편한 정도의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. 근데 토플은 note taking을 해야 되니까 그 자리에 가면은 A4지 3장이랑 연필 2자루가 놓여 있는데 근데 A4지가 이런 색지예요. 놀라지 마시고. 그리고 연필은 이렇게 뒤에 지우개가 달린 연필이고요. 뾰족하게 깎여 있습니다. 근데 솔직히 뒤에 있는 지우개는 쓸 시간은 없어. 그리고 종이는 모자라면 이렇게 손을 들면은 와서 교체해준다고 합니다. 그 시험장이 너무 조용하면 좀 신경이 쓰인다고 해서 백색 소음기가 설치되어 있다고 하거든요. 그런데 저는 그 백색 소음기 소리를 들은 적은 없기는 해요. 그래서 특별히 거스르지도 않았었고요. 감독관은 사람들 자리를 안내해주고 세팅하고 하느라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편인데 저는 그 책상이 딱 시야를 차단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큰 방해가 되지는 않았어요. 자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맨 뒷줄부터 이렇게 쪼로로로로 앉히고 그 다음 줄 옆자리 쪼로로로 앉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줄씩 채워가는 식으로 앉히는데요. 저는 뭐 5번 정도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 제 옆에 자리에 그 사람이 있었어요. 자리에 가면 감독관이 키보드랑 마우스 세팅을 바로 마치고 제가 자리에 앉으면 시험 코드를 입력을 해서 시험을 시작하게 도와줍니다. 그러면 바로 이제 direction 화면이 떠요. 이 시험은 어떤 것이고 어떻고 어떻고 이게 설명해주는 설명 페이지인데요. 사실 그 내용을 처음에는 자세히 읽는데 뭐 두 번째 시험부터는 거의 뭐 그 내용은 다 아는 내용이라서 읽지는 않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continue를 눌러서 다음으로 가면은 헤드셋 조절 화면으로 넘어가게 돼요. 소리 귀에 들리는 볼륨을 컨트롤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헤드셋에 있는 마이크 테스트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Describe the city you live in 이렇게 이거를 몇 번 계속 읽으면은 그 소리를 탐지를 해서 제일 적정한 감도로 자동으로 맞춰주거든요. 사실 miking은 후반부 테스트에서 쓰이지만 전반부 시험에서도 테스트는 동일하게 진행을 하더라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마음의 준비를 단단하게 하고 continue를 누르세요. 왜냐면 바로 이제 reading 지문이 딱 뜨면서 카운트다운. 시험 구성은 전반부에는 reading과 listening, 그 다음에 쉬는 시간 10분, 후반부 speaking과 writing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Reading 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Describe the city you live in이라고 마이크 테스트하는 소리가 좀 신경이 쓰이거든요. 그래서 earplug를 꼭 챙겨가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좀 잘 모르시는 분이 있으실 것 같은데 한 시험장 안에서도 Reading이랑 listening 그 세트 지문들이 각자 다 달라요. 그리고 더미도 listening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reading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또 다 달라서 옆에 사람들이 다른 구성의 시험을 풀고 있는 거예요. Speaking이랑 writing 시험 문제는 똑같고요. 각 사람마다 direction을 또 다 듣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그냥 넘겨버리는 사람도 있고 더미가 listening에 들어가는지 reading에 들어가는지 뭐 그거에 따라서 그 끝나는 시간이 다 달라요. 전 처음에 이걸 잘 몰라가지고 옆에 있던 사람이 나보다 먼저 와 있었는데 저보다 먼저 훨씬 먼저 끝나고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시험이 어려웠는데 저 사람은 굉장히 쉬웠나 보다 하고 약간 좌절했던 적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험장은 되도록이면 일찍 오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왜냐하면 입실을 빨리 하면 그 reading 시간에 그 마이크 테스트하는 소리 정도 그 시간 정도만 거슬리잖아요. 근데 늦게 하게 되면 listening 할 때 speaking 하는 그 15분 정도가 계속 들어야 돼서, 그리고 listening 특성상 한 번 그 부분을 놓치면 흐름이 끊어져 가지고 또 완전 말리게 되거든요. 열심히 시험 문제를 풀고 마지막에 이제 체크 안 한 문제까지 다 체크를 하고 이제 타임이 오버되면 전반부 시험이 끝나게 되는데요. 쉬는 시간을 가질 때에는 여권만 들고 밖으로 나가면 됩니다. 색지나 연필은 그냥 놓고 오셔도 되고요. 시험 시간 종료 후에는 다 교체가 되어 있어요. 쉬는 시간은 총 10분인데요. 가서 화장실을 다녀오거나 아니면 당이 떨어졌으니까 아까 그 간식 선반에 뒀던 간식 찾아서 먹고 커피도 마시고 물도 마시고. 근데 정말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 그 사물함에 가서 뭐 물건을 꺼낸다거나 그 안에 있는 다른 요약집을 꺼내서 본다거나 하면은 부정행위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정말 주의하셔야 되고요. 그렇게 10분 동안을 이제 speaking이 곧 시험을 보니까 그 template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좀 멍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있다 보면은 10분이 훌쩍 지나서 감독관이 제 이름을 불러요. 그러면 네 하고 대답을 해가지고 아까랑 마찬가지로 금속 탐지기 검사도 하고 또 호주머니 뒤집어 까고 검사를 받고 제가 아까 시험 봤던 곳으로 이제 가서 앉아 있어요. 그러면은 또 다시 이제 시험을 시작하게 되거든요. 가면은 색지랑 연필은 다 교체가 되어 있고 감독관님이 direction 시간에 뭐 절대 적으면 안 된다고 또 한번 이제 쫄아가지고 절대 뭐 못 적고 이렇게 direction 이렇게 보면서 있는데 옆에서 또 speaking 엿듣기가 또 가능할 수도 있잖아요. 조금 먼저 시작하면은 그 사람 speaking 말하는 답변을 듣고 어떤 문제가 있다 이렇게 좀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요. 근데 이것도 좀 눈치가 보여가지고 솔직히 이렇게 잘 못하는데 딱 한번 이제 speaking 독립형을 들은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direction 시간에 옆에 있는 남자가 I think the government should 여기까지만 딱 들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정부가 뭘 해야 되는 건가 보다 라고 이제 약간 마음에 준비를 할 수는 있었어요. 이제 시험을 다 마치고 나면 그 리포트 하시겠냐고 물어봐요. 근데 여기서 반드시 예라고 눌러요. 근데 솔직히 이 버튼을 왜 만들어 놨는지를 모르겠어요. 이 정보를 모르고 간 사람이 이게 뭐지? 하고 아니요라고 누르면 이 시험 점수 복원하는데 20달러를 또 내야 돼요. 그리고 나서 reading이랑 listening unofficial 점수가 나오거든요. 근데 저 시험 보는 동안 이 점수랑 실제 성적표 나온 점수랑 똑같았어요. 그러니까 이 점수는 믿으셔도 돼요. 성적은 나오는데 한 6일에서 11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미국에 또 휴일이 중간에 껴있다? 그러면 한 15일까지도 걸리고요. 성적 나올 때가 되면은 이메일을 좀 유심하게 보셔야 돼요. 그 이메일로 시험 성적 나왔다고 이제 한번 보라고 이렇게 연락이 오거든요. 그런데 또 어떤 게 있냐면 요새는 ETS에서 특정 시험 하나를 좀 빡세게 본다고 해야 하나요? 그 template 쓰는 거를 다 잡나 봐요. 이런 시험에 걸렸을 경우에는 그 시험 점수가 이제 hold가 떠요. 그러면은 시험 점수 나오는데 한 달까지도 걸리더라고요. 이제 성적이 나왔으면은 2주 뒤에 종이 성적표가 집으로 날라오게 됩니다. 다음은 시험 꿀팁이에요. 일단 우선 토플 시험을 보기로 하셨으면 여권부터 만드셔야 돼요. 여권이 없는 분들은. 그리고 시험 접수는 좀 미리미리 하셔야 돼요. 뭐 대학교 학생들 방학 시즌이나 아니면 대학교 apply 시즌, 그러니까 12월부터 1월 달에는 토플 시험들을 굉장히 많이 접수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자리가 금방금방 마감이 돼요. 그리고 또 시험 일주일 전에 접수를 하려고 하면은 뭐 late fee라는 게 붙어가지고 40달러, 한 52,000원 가량 더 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시험 접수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사항이 그 여권의 이름이랑 그 ETS 홈페이지 이름이랑 똑같이 해야 되거든요. 만약에 안 그러면 대학교 apply 할 때 성적표랑 여권 이름이랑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ETS 회원 가입할 때 여권 이름이랑 똑같은 이름으로 입력을 하셔야 돼요. 시험장 선택할 때는 토플 전용 시험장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. 저는 한미교육위원단 풀브라이트 빌딩을 추천드립니다. 저는 총 4번 토플 시험을 봤는데요. 그때마다 풀브라이트 빌딩에서 시험을 봤어요. 왜냐면 저는 뭐 맨날 다른 시험장에서 보기보다는 그 시험장 환경에 익숙을 해서 이 시험장 환경에 적응하느라고 신경을 뺏기고 싶지 않았거든요. 그리고 저는 항상 시험을 볼 때면 그 환경, 시험 환경이랑 비슷한 조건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데요. 예를 들면 연습 문제 풀 때도 저는 항상 10시에 시험을 봤거든요. 그럼 10시에 또 시험 문제를 막 푸는 거예요. 그리고 note taking 할 때는 연필만 허락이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note taking 할 때도 전부 다 연필로만 했어요. 이게 왜 연필로 연습하는 게 중요하냐면 볼펜으로 하면 볼펜은 뭉툭해지지가 않잖아요. 그런데 연필로 하면은 뭉퉁해져가지고 선이 되게 굵게 나오게 돼서 종이를 좀 많이 잡아먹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미리미리 좀 익숙해서 그래서 저는 연필로만 note taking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시험 보러 가기 전에는 좀 먹는 것에도 좀 주의를 기울이는데요. 일단은 밥을 꼭 먹어줬어요. 왜냐면 밥은 소화도 잘 되고 하니까 그 위가 좀 편안하기도 하고, 그리고 너무 이제 그런 초콜릿 같은 그런 단 것만 먹으면 그거는 순간적인 에너지를 내지만 토플 시험 시간은 좀 3시간 정도 걸리잖아요. 그 시간 동안에 에너지를 줄 수 있게끔 그 밥을 꼭 먹었었고요. 그리고 커피는 출발하기 전에 꼭 먹어줬어요. 왜냐하면 커피도 그 각성 효과가 나타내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더라고요. 그게 한 30분 정도인데 그래서 꼭 30분 전에는 먹어줬습니다. 시험 보는 아침에 샤워는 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몸이 좀 노곤노곤해져가지고 집중력이 좀 흐트러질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왕이면 눈썹이랑 립스틱은 바르고 가는 걸로. 왜냐면 시험 볼 때 웹캠으로 찍잖아요. 이게 총 4번을 제가 성적표를 비교해봤거든요. 그때마다 왠지 그 감옥에 갇힌 그날 10일 후, 한 달 후, 1년 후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변해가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. 왜냐면 얼굴이 막 너무 끼지지해지고 막 표정도 막 점점 썩어 들어가고 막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 눈썹이랑 립스틱은 바르자. 시험을 보는 중간에는 진짜 멘탈 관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
진짜 저도 그런 적 있는데 막 시험 보다가 막 너무 어렵고 안 읽히고 막 망한 것 같으니까 막 시험 보는 중간에 막 뛰쳐나가고 싶은 충동이 막 들거든요. 그런데 그 충동을 꾸역꾸역 누르고 멘탈 잘 관리해서 끝까지, 사실 저도 중간에 너무 어려워서 시험장을 뛰쳐나가고 싶은 순간도 있었거든요. 근데 또 생각보다 더 잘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뭐 예를 들면 제가 리딩을 보는데 너무 이제 막 다 맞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만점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리고 리스닝을 하는데 막 너무 안 들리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고 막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진짜 리스닝 망했다 이랬는데 리딩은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왔고 리스닝은 생각보다 점수가 잘 나와가지고 리스닝이 더 잘 나온 거예요. 리딩은 못하고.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끝까지 내가 이 시험 망했다라고 이제 속단하지 말고 최선을 끝까지 다하면 좋은 결과가 있었을 거예요. 시험 보고 이제 마지막에 리포트 하는 거 있죠. 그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또 안 하면 또 돈 또 들어가요. 근데 speaking이랑 writing은 재채점도 가능하거든요. 근데 그 또 비용이 각각 80달러씩 해서 160달러예요. 한국 돈으로 20만 원 정도인데 어차피 재채점을 해도 점수가 오르기가 쉽지가 않고 오히려 깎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그 돈으로 그냥 다음 시험을 준비하는 게 더 발전적인 것 같아요. 근데 마지막으로 요즘 토플의 출제 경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conversation이 lecture보다는 조금 더 만만한 게 사실이잖아요. 근데 요즘 나오는 conversation은 그 conversation이 아니에요. 거의 내용이 그 lecture 내용으로 좀 어렵게 나와가지고 이제 conversation은 만만하다고 보면 안 돼. 그리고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그 템플릿을 많이 쓰시잖아요. 근데 이 템플릿도 좀 점점 점점 이제 잡아내는 추세고요. 저도 한번 걸려가지고 점수가 4점이 깎였거든요. 그때 시험 봤던 사람들 대부분 다 4점씩 깎였어요. 그리고 speaking 2번 문제가 대학생활 관련된 이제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주장이 보통 두 가지를 주장에 대한 근거를 두 가지를 드는데 두 가지 다 뭐 긍정 아니면 이제 부정 이렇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이 약간 주장이 애매해서 하나는 긍정이고 하나는 부정인 거예요. 그래서 저 처음에 그걸 들었을 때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긍정이라는 거야, 부정이라는 거야 이렇게 몰라가지고 그것도 되게 헤맸던 적이 있어요. 그다음에 writing 독립형은 이제 뭐 찬성 반대, 뭐 A, B 둘 중에 하나 이런 게 아니라 요새는 또 삼지선다로 해서 어떤 게 가장 뭐 베스트한 방법이냐, 뭐 A, B, C 이렇게 해가지고 지문이 또 이렇게 길어요. 지문 읽는데도 시간이 되게 많이 가더라고요. 네, 지금까지 토플 시험장에 대한 후기와 시험 꿀팁, 그다음에 최신 토플 시험 경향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는데요. 저도 어쩌다가 이 토플 시험이라는 거를 보게 되면서 정말 마음고생이 너무 심했거든요. 그때 막 연말인데 정말 혼자 막 공부하고 있고 뭐 TV 이런 거는 볼 생각도 못했어요. 그 제야의 종 치는데 계속 토플 단어랑 토플 템플릿이랑 씨름하고 있고, 아, 왜 한국인은 writing이 안 될까? 왜 나는 왜 이런 교육을 못 받았을까 하면서 막 밤에 잘 때도 막 그 녹음했던 거 막 틀어놓고 자고, 아, 정말 이 시험의 점수는 평생 나오지 않을 것 같다 이러면서 보냈었던 기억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심정인지 <laughs> 이런 걸 되게 많이 공감을 하거든요. 근데 여러분, 결국에는 점수가 나오긴 나와요. 물론 저는 뭐 제가 원했던 점수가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아니었지만 뭐 제 능력이 이 정도까지밖에 되지 않으니까 그래도 저는 되게 만족을 했고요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열심히 하면은 그 하루하루가 쌓여서 여러분들이 그 목표로 하는 그 점수에 다가가는데 그 힘이 될 테니까 오늘 하루도 힘내셨으면 좋겠고요. 모두 화이팅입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healing soho였습니다.